에베소 교회를 향한 사도 바울의 두 번째 기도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첫 번째 1장에서 기도를 했었습니다. 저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에 편지하기를 제일 먼저 쓴 것이 뭐냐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우리가 그 하나님을 찬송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아주 자세하게, 그것도 하나님께서 그 사도 바울의 계시로 주셔서 깨달은 것을 그 에베소 교인들에게 주었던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제일 먼저 성부 하나님께서는 만세전에 우리를 택하셨다. 그리고 두 번째 성자 하나님께서는 우리 죄를 위해서 대속의 죽음을 죽으실 것이다. 그다음에 세 번째 성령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성령 하나님은 이 복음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믿을 수 있도록 우리와 늘 교통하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말씀으로 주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 그러니까 삼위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 삼위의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마음의 눈을 밝혀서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고, 그러니까 다 각자마다 부르심이 있는데 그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고, 또 이제 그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풍성함이, 즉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 백성이 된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지 그리고 얼마나 그것이 풍성한지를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능력이 있으신데 그 능력을 가지고 무엇을 하시는 거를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창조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먼저 하는 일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려내고, 그다음에 그에게 왕권을 주고, 그리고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를 그리스도의 교회의 머리로 삼고 그 교회와 성도가 모두 하나 되는 이런 것들을 말씀을 하셨는데, 그 능력을 제일 먼저 우리들에게 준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그것을 나타냈다. 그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님을 살리시고, 그리고 부활 승천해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셔서 저것 가만히 앉아만 있는 것이 아니라 왕권을 가지고 모든 것을 지배하시고 있다. 그 예수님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게 하고, 우리 교회 우리 각 성도들은 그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지체가 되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가 되고 예수님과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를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교인들이 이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로마 감옥에 갇혔을 때에 그들이 한 것이 어떤 것이었냐면, 그들이 두려워하고 낙심하고 있을 때 그 낙심하는 에베소 교인들을 보면서 그들이 그 낙심하지 말 것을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런 내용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기도하는 내용이 첫 번째는 속사람을 강건하게 해달라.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 속사람이 강건하게 되려면 성령을 받아야 되니까 성령을 임하셔서 그 사람들이 속사람을 강건하게 돼서 낙심하지 아니하고 근심하지 아니하고 걱정하지 않도록 해달라고 기도를 하고, 두 번째는 믿음으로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심을 알게 해달라. 그러니까 우리 마음속에 성령이 그리스도께서 와셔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성령, 그리스도의 영이 성령인 것을 알고 우리 마음속에 오심을 깨닫게 해달라 이렇게 기도를 하고, 세 번째로 기도하는 것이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그 뿌리가 박혀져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넘치도록 하기를 구한다. 이제 이런 기도를 세 가지의 기도를 하는 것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그것은 오늘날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이런 것인 것을 보고 정말로 우리가 속사람으로 강건하게 있어서 우리가 두려워하거나 낙심하거나 근심하지 아니하고 또 우리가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 되는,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성령과 하나 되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이제 이런 것을 가지고 우리가 14절서부터 21절까지 한 절씩 한 절씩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14절 보니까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러니까 기도의 대상이 누구냐? 기도의 대상이 사도 바울이 기도하는 그 대상이 누군가 하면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기도하는 것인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 앞에 어떻게 기도를 하느냐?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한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라고 무릎을 꿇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앞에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무릎을 꿇는, 복종하는 의미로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 비는, 그러니까 비는 것이 뭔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어떤 하나님이냐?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시며, 이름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과 땅에 있는 것, 그러니까 하늘에 있는 것이 뭐가 있습니까? 천사 또는 사단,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제 사단이라고 해도 천사가 반역을 해서 내쫓김을 받은 것이 사단이겠. 그러니까 하늘에 있는 거라면 천사. 그러니까 천사는 여러 가지가 여러 그 하는 일이 다르게 이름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우리가 이제 대표적으로 알 수 있는 것이 어떤 천사들이 있냐면 미가엘 천사 또는 가브리엘 천사, 그 소식을 전하는 가브리엘, 그리고 이제 우리 영적 중생을 도와주는 미가엘 천사, 뭐 이런 천사들 말고도 이제 천사들이 있는데, 그런 천사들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름을 주신 아버지. 그러니까 우리가 이름을 지을 때 누가 짓습니까? 우리 이름도 아버지가 짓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모든 것을 천사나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지으시고 이름을 주신 분이 누군가 하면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기 이전에 벌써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이름이 지어진 사람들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이냐? 세례 요한. 세례 요한도 나기 전에 이름을 요한이라고 지라. 서판에다 써졌던 것을 볼 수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고레스 왕. 그 고레스 왕도 나기 이전에 벌써 400년 전에 이름을 주어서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때 노예로 끌려올 때 그 사람들을 해방시켜줄 이런 이름을 주셨던 것을 볼 수가 있었고, 그 다음에 예수님도 어떻게 나기 이전에 이름을 주신 거예요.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러니까 나기 전에 이름을 주었던 것을 볼 수가 있고, 우리가 이스라엘의 임금 중에서 유다의 임금 중에서 요시야 왕도 낳기 전에 이름을 주었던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든 것에 이름을 주니까, 그러니까 아버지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름을 아버지가 우리에게 이름을 지어서 주는 것 같이 모든 것, 땅에 있는 것이나 하늘에 있는 것에 이름을 주신 것은 이것이 아버지가 하시는 일이니까 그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지어놓고 창조하시고 이름을 주었다는 것을 말하면서 즉 그 앞에서 경배하며 무릎을 꿇고 모든 것을 아뢰는 이런 기도를 하는데, 그 기도의 내용이 어떤 것이냐, 16절부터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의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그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서 어떻게 보면 속사람이 강건하게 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일 첫 번째 하는 기도가 너희 속사람을 강건하게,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해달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속사람을 강건하게 되는데, 우리의 사람은 겉사람이 있고 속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겉사람은 육체를 말하는 것이고 속사람은 영혼을 이렇게 우리가 속사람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속사람이 강건해야지 되는 거예요. 우리가 겉은 멀쩡하게 그냥 등치는 크고 그런데도 겁이 많은 사람들이 있는. 근데 이런 것들은 속사람이 강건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낙심하는 것이 무엇이냐? 어떡하지? 근심하고 걱정하고 이런 거는 왜 그러냐? 등치만 크지 속이 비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와서 성령이 와서 그리스도 영이 와서 그 속사람에게 있어서 모든 것을 지배하고 가르치고 이렇게 하면 그런 걱정이나 근심할 것이 없을 텐데, 그런 것이 없고 그냥 자기 생각대로 살기 때문에 이게 근심하고 걱정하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낙심하고 염려하는 것은 속사람이 강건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을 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지금 이 에베소서 교인들이 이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힌 것을 보고, 사실 감옥에 갇혔으면 누가 더 낙심하고 염려해야 됩니까? 사도 바울이 더 그렇게 해야 되는데, 사도 바울은 지금 에베소 교인들에게서 너희들 낙심하지 말라고 이렇게 충고하고 그들을 위로하고 있는 이런 형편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그 사도 바울은 자기가 지금 하나님께 부르심의 소망에 따라서 모든 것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이 하나님 나라에서 영광을 나타내는 이런 것이기 때문에 자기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낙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근데 에베소서 교인들은 나올지 알았는데 나오지 않고 있으니까 진짜 하나님이 살아서 계시는 건 계신 것인가? 막 이렇게 하면서 아유 어떻게 하지, 저러다 죽으면 어떡하지? 막 이렇게 낙심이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 것만 바라보니까. 그러니까 그런 에베소서 성도들을 향해서 너희들 어떻게 되냐, 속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하게 되기를 원한다. 그 오늘 에베소서 교인들에게만 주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우리는 어떤 일을 당하면 어떡하지? 큰일 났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것은 어떻게 우리 마음이 강건하지 않게, 속사람이 강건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그러니까 속사람이 강건하게 되기를, 그건 딴 걸로 강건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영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렇게 강건하게 되기를 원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정말로 이렇게 사도 바울이 더 근심하고 걱정해야 되는데 그것이 뒤집혀서 에베소서 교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이런 사도 바울을 우리가 보면서 정말 똑같은 환경에 있을지라도 내가 그 환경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걱정하고 근심하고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그것을 우리가 내게 주신 사명이라고 생각하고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으로 주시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보면 정말 이렇게 근심하고 걱정해야 될 사람들이 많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걱정하지 아니하고 이 옆에 있는 사람들을 위로했던 사람을 볼 수가 있는데, 그 대표적인 사람이 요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셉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17살 때 형들에 의해서 그 애굽으로 팔려가, 종으로 팔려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 종으로 팔려갔을 때 정말로 얼마나 그때 불안했겠습니까? 한 번도 가보지 못하고 말도 안 통하는 그곳에 갔을 때 또 종으로 팔려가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또 그것도 걱정 힘들고 어려운데 또 이제 보디발의 집에 가서 열심히 일하고 있을 때 또 보디발의 부인으로부터 이렇게 꼬임을 당하는 이런 것들을 보았을 때 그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겠습니까? 그랬을 때 그 사람이 만약에 총리가 되었을 때 보디발의 아내를 불러놓고 너 그때 왜 그랬어? 이제 이렇게 막 야단도 치고 막 주리를 틀고 막 이렇게 하도 있을 텐데 전혀 그런 것이 없는 거. 그리고 이제 그 형들에 대한 것도 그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 그 형들이 두려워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저 형이 아버지가 계실 때는 우리를 잘 대했지만 만약에 아버지가 돌아가시려면 옛날에 자기들이 한 것을 생각하고 자기 동생이 우리를 어떻게 해야만 어떻게 하나 이렇게 했을 때에 그 요셉이 그 형들에게 얘기하기를 걱정하지 말아라. 당신들의 자녀들까지도 당신들까지도 내가 모든 생명을 책임지겠다고. 이렇게 하는 것을 봤을 때 정말로 그 마음이 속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강건하게 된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또 다윗을 보더라도 다윗이 이제 왕이 되기 전에 사울 왕이 그 다윗을 죽이려고 얼마나 했습니까? 다윗이 어디 있는가를 알면은 그때는 왕정시대입니다. 왕의 말이라면 그것이 법이요. 그때 죽이라고 하면 죽일 수도 있는 이 시대에 그 다윗이 어디 있다고 소문만 들어가면 3,000명의 군사를 보내서 죽이려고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그때마다 피해서 다니고, 근데 두 번이나 그 왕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이런 절호의 찬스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로 하나님이 세우신 종을 죽이지 않는 이런 것들 볼 때에 그 사람이 속사람이 강건하게 되었기 때문에 이런 일을 할 수 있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에베소서 교인들에게 제일 먼저 기도하는 걸 어떻게 되기를 원하느냐. 속사람이 강건하게 되어서 되기를 원하는데, 그 속사람이 강건하게 되려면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우리 속에 와야 되기 때문에 이 에베소서 교인들이 성령 충만해서 속사람이 강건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첫째 기도가 속사람이 강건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마음이 건강해야 되는 거예요. 육체도 건강해야지 됩니다. 육체도 건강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도 좋고 이도 좋고 다리도 튼튼하고 막 이 육체적으로도 건강해야지 되는 거예요. 날마다 눈이 안 보여서 희미하게 보이고 이빨은 다 빠져가지고 또 뭐 치료도 받 이런 것도 아니어야 되지만 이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이것이 속사람이 강건해야 돼. 영이 강건해야지 되는, 그래서 성령을 받아서 강건하게 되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야 된다는 것을 사도 바울이 그 에베소서를 통해서 에베소서 교인들에게 기도하는 첫째 내용인 것. 이것이 오늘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향한 하나님 예수님의 우리를 향한 중보기도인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속사람이 강건해야 돼요. 영적으로 강인해야 되는, 강건해야 되는 이런 것들인 것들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두 번째는 어떤 것이냐, 17절에 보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그러니까 믿음으로 그리스도가 너희들 마음에 계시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함께 계시다, 이런 걸 함께 있는 걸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성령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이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교인들이 그렇게 되기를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함께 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함께 있다면 그냥 옆에 가만히 같이 있는 것을 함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함께 있다는 것은 무엇이냐? 그냥 가만히만 옆에 있는 것이 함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생활을 주관하시고 우리에게 우리를 통제하고 우리를 지배하고 우리에게 힘을 주는 이런 것들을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전략을 주는 거예요. 이럴 때는 이렇게 하고 이럴 때는 이렇게 하라고 성령님이 우리 속에 들어오시면 우리 마음에 전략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 들어갔을 때에 그 아이성을 치고 그다음에 여리고성을 치고 막 이렇게 했을 때 보면 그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난 군대 장관이 나타나서 네 신을 벗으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네 신을 벗으라고 얘기하는 것은 무엇이냐? 네 생각을 다 벗어버리라는 거예요. 네 생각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에게 전략 주는 대로 너는 따라서 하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이제 그래서 그 유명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것을 보면 우리 생각을 보면 막 어떻게 해서 활을 쏘고 창을 쏘고 막 이렇게 해서 나가서 싸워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그 여리고성은 엄청나게 철옹성으로 된 벽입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두 개로 된 거예요. 7m 이상 되는 그런 벽이 이중벽으로 돼 있는 그런 성입니다. 이게 도저히 넘어갈 수 없는 이런 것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전략을 주시기를, 첫 번째는 말하지 말고 그냥 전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한 바퀴를 일주일간 6일간 돌아라. 그 다음에 일주일째 되는 날은 7바퀴를 돌아라. 그리고 소리를 확 질러라. 이렇게 전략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그대로 했더니 정말로 그 철옹성벽 같은 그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이런 역사가 일어났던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어요. 그 내 힘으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전략을 주신 대로 했기 때문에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아이성을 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이성을 치는 것을 봤을 땐 너무나 조그만한 성이요. 보잘것없는 성이니까 하나님 신발 주세요. 내 마음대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 아이성을 치는데 얼마 안 되는 그 작은 성이 큰 성을 무너뜨리고 이겼는데도 불구하고 그 성은 어떻게 됐냐면 졌습니다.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자기 생각대로 하니까 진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냐면 그 네 신발 다시 내놔라. 내가 주는 전략을 가지고 해라. 그래서 복병 정책을 쓰게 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 전략대로 했을 때 아이성을 이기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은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옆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에게 전략을 주시는 거예요. 그 뜻대로 했을 때 이길 수 있는. 그러니까 우리 생각대로 하는 거예요. 내가 학교에서 배운 거, 이 세상에서 배운 지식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전략을 주시면 그 뜻대로 했을 때 이길 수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을 주세요. 그러니까 우리들은 그리스도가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고 우리와 함께해서 하나님의 전략을 주시는 대로 해야지 모든 것이 이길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세 번째 기도는 어떤 것이냐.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그러니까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그러니까 모든 기초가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라 성도 간의 사랑인 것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 간의 사랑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와 성도들 간에도 또 성도와 성도들 간에도 사랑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가 군림하는 제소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사랑으로 모든 것을 해야지 되는 거예요. 설교도 자기 유익을 위해서 자기 편을 만들기 위해서 자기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자기가 뭐 어떤 목표를 정해놓으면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성도들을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성도들을 위해서 해야지 되는, 응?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이런 설교를 해야 되는 것이지 자기 감정이 나쁜 것을 설교 시간에 다 얘기하면 안 된다. 이것은 사랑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으로 이 모든 것을 해야 돼요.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나무로 얘기를 하면 사랑이 뿌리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건물로 얘기를 하면 이 사랑이 그 기초가 돼야 된다는 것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의 기초는 사랑이어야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하든지 전도를 하든지 설교를 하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다 사랑으로 해야 되는 것이지 자기 유익을 해서 하면 안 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이 그래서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혀 터가 굳어져서 그들의 넘치는 사랑 안에서 모든 것이 있기를 사도 바울이 구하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17, 8절에 보니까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근데 그 사랑을 아는데 어떤 사랑을 알아야 되는가 하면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데 이게 그냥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머리로 아는 사랑을, 아, 사랑은 이런 것이다. 하나님의 사랑은 이런 것이고 이런 것이다. 이런 거를 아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체험적인 사랑을 알아야지 되는 이런 것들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체험적으로 생명을 얻는 데는 어떻게 생명을 얻는지 이런 거를 체험적으로, 그다음에 병을 고칠 땐 손을 얹어서 기도할 때에 그 모든 병이 낫고 귀신이 떠나가는 이런 거를 체험적으로 아는 것 같이 사랑도 우리가 체험적으로 알아야 되는 거지 머리로 아는 것이 사랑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성령이 우리 속에 들어와야지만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를 놓고 에베소서 교회를 위해서 그 사도 바울이 기도하는 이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9절 보니까 이제 그 사랑을 이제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그 이 사랑이 넓이와 길이 또는 높이와 깊이 이제 이런 것이 어떤 것인가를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래서 하나님이 정말로 하나님의 사랑에 충만해져서 너희들과 성도들 간에도 사랑이 충만하게 하고 또 하나님과 성도들 간에도 사랑이 충만하게 하기를, 그래서 그 사랑으로 나아가기를 원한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입었으면 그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 받은 사랑에 감사해서 다른 사람에게 전할 수 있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원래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아담의 후예는 다 죽어서 지옥 갈 수 있는 이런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우리 대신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그 사랑을 깨닫게 하는, 그러니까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 그 하나님의 사랑이 정말로 어떤 사랑인지를 우리가 깨달아서 하나님의 모든 충만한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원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같은 그런 사랑을 우리 마음속에 있고 우리가 이웃에게 성도들끼리 또는 이웃에게 이런 사랑을 충만하게 전하게. 그러니까 교회라는 것을 뭐때 만물이 충만하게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 교회인 거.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또 하나님의 뜻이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천하 만민이 복받는 대로 돌아오는 거예요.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교회에서 해야 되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그래서 그 사랑이 충만하게 일어나서 아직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릴 수 있는 이런 사랑에까지 우리가 도달해야 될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셔서 지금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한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20절과 21절에 보면 이제 송영으로 말하는데, 예, 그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 가운데서 하나님의 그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천지 만물을 주신 모든 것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도 나타나서 정말 이렇게 있는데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넘치도록 하나님께서는 뭐든지 계획하시고 또 생각하는 것이 할 수 있는 이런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하고 싶어도 능력이 없어서 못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생각만 있으면 뭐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무에서 창조하신 하나님, 이 세상 모든 것을 무에서 유로, 그러니까 바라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모든 것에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그러니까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이런 하나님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그러니까 송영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21절에 보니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러니까 교회와 그리스도를 같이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왜 교회가 뭡니까? 교회의 머리가 예수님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고 했으니까 교회가 그 그리스도의 몸이니까 교회와 그리스도를 같이 사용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고 저 몸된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 그래서 하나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정말로 사도 바울의 생애를 보면은 이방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방인의 사도로 삼아주셨어. 그러니까 유대인의 사도는 베드로라면 이방인의 사도는 사도 바울이요. 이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이방인에게 전해서 이방인과 유대인이 모두 하나 되고 하나님과 하나 되는 이런 일을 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런 일을 위해서 자기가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것을 최고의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그 일을 하다가 자기가 지금 감옥에 가서 갇혀 있는 거, 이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일이지 우리가 낙심하거나 근심할 일이 아니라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오직 하나님께서만 자기가 지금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일을 하다 갇힌 것을 알고 있는 것인 것을 우리가 보면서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이라고, 정말 자기를 그 일에 쓰임받게 하는, 쓰임받는 이것이 사명이 얼마나 귀중한 것인가를 자기 사도 바울은 깨닫는 거예요. 이것이 내가 최고의 기쁨이고 최고의 영광인데 너희들은 내가 이렇게 영광스러운 일을 하고 있는데 너희들은 왜 나를 위해서 네가 근심하고 걱정하고 의기소침하에 있느냐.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그들을 에베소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교회를 든든히 세우고 사랑과 헌신 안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신 것에 늘 감사하고, 그래서 교회를 든든히 세우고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저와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